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율리예스
안녕하세요. 율리예스 의 쫄병 더블비 장명준이라고 합니다.
운동부터 일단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직도 거리두기 때문에 어, 밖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집에서 홈트로 예, 다이어트를 해서 정말 유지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 운동이면 됩니다.
이야, 이거 특급 비밀인데.
체중, 또 다이어트, 만약 전체적인 탄력 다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운동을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자, 이제 첫 번째, 어, 나의 이제 근육과 지방이 제일 많은 이제 하체부터 할 건데, 스쿼트를 하기 전에 대부분 어, 후면 근육 사슬들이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벌써 이 브릿지란 먼저 운동으로 후면 근육 자체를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스쿼트를 들어갈 건데, 자, 일단은 브릿지를 할 건데 보면은 어, 어떻게 이제 스탠스를 잡아야 되냐, 힙이랑 발 뒤꿈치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이제 엉덩이 쪽에 자극이 많이 오고요. 그 다음에 힙이랑 허벅지대가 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제 허벅지 쪽에 예, 이제 햄스트링이 많이 자극이 올 겁니다. 어, 일단은 총 삼 세트를 할 거예요. 삼 세트. 자, 어떻게 할 거냐, 처음에 발을 벌리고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스탠스를 벌릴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처음에 이제 보면 약간 구십 도의 각도를 잡아주신 다음에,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내가 어떻게 근육에다 힘을 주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죄송합니다.
자, 첫 번째 팁. 괄약근을 꽉 조여라. 내가 똥집, 예를 들어서 그냥 예시하는 거야. 똥집을 했을 때 정말 엉덩이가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예, 예, 엉덩이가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힙을 그만큼 계속 조여야 돼. 이 운동이 끝날 때까지는. 예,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발 뒤꿈치에 힘을 더 많이 지지를 해요.
음.
칠십, 팔십 퍼센트를 발 뒤꿈치에다 힘을 줍니다. 어, 어쩌다가 뭐 이제 앞꿈치가 뜨는 분들도 있는데 뭐 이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뒤꿈치에다 힘을 먼저 지지를 하셔야 후면 근육 발달이 더 빨라요. 자, 두 개에다 힘을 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쭉 들어볼게요. 이때 손은 천장을 바라보셔야 돼요. 손바닥을 바닥을 지지하면은 나중에 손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손은 천장 바라보고 딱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발을 꽉 조였나요?
네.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제가 발, 발을 들어볼 거예요. 근데 뒤꿈치에다 힘을 더 많이 주셔야 돼요. 발 뒤꿈치를 이렇게 어, 제가 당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더 많이 지지를 하셔야 돼요. 어, 뒤꿈치 힘을 바닥에서 더 많이 지지를 하시고 괄약근을 더 꽉 조이셔야 돼요. 꽉 조여야 돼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이제 끝났는데 이때 제일 중요한 게 내려갈 때예요. 내려갈 때 이 무브먼트를 잘 살려야 됩니다. 자, 내려갈 때는 등, 허리, 힙 순서로 부분 부분 내려가 볼게요. 등부터 바닥에 닿고 그 다음에 허리, 힙. 어, 이렇게 내려갈 때 네거티브를 잘 걸어줘야지 코어도 힘이 안 풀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열 개를 하는데 이 열 개가 되게 중요해요. 내려갈 때는 마음속으로 삼 초를 생각하시고요. 올라와서는 버티는 게 이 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열 개가 백 개 같은 열 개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확실하게 무브먼트 길을 그렸습니다. 이때부터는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끝난 게 아니다. 심박수를 끌어올릴 거예요. 버닝을 할 건데, 자, 여기서 이제 개수를 처음에 명준 같은 경우는 일 주, 이 주 동안은 오십 개가 한 세트라고 했어요. 근데 나중에 제가 백 개까지 올렸거든요. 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빠르게 정할 겁니다. 자, 피니시가 말 그대로 일 번.
어. 자, 내려왔을 때 다운. 자, 이렇게가 이 번. 머릿속에다 일 번, 이 번만 그리세요. 자, 한번 빠르게 한번 열 개 볼까요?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그만. 근데 요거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허리가 이제 아픈 거 맞아요. 맞는데 허리도 어떻게 보면 내가 이 뒤에 근육 사슬을 발달시키려고 허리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 봐가지고 어? 너무 고통스럽다. 거기까지는 아니어도 어 그래도 어느 정도의 약간의 통증이 있다. 어 그러면은 약간 그 가동을 약간 낮춰서 올라갈 수 있을 만큼만 올라가시면 됩니다. 삼십 개 준비. 자, 빠르게 가볼게요. Let's go! 하나, 둘, 셋. 어 내려와요. 내려와요. 안 가진 것 같아. 이거 그렇지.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맞아요. 하나, 빡. 오케이, 천천히 등, 허리, 힙 부분 내려올게요. 다운. 오케이, 그만.
할 수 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셋, 셋. 그렇지. 넷, 다섯, 뒤꿈치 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르게 되면 삼 분 되겠습니다. 빠르게 힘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홀딩. 어, good. 천천히. 더 허리 힘. 오케이. 자, 이제 두 번째. 네, 두 번째 여러분들 전 국민이 다 알고 있는 스쿼트.
스파 스파 스파!
<laughs> 스쿼트. 스쿼트를 자기가 알고 있는 걸 일단 지우세요. 지운 다음에 이제 어떻게 들어갈 거냐. 이렇게 앞에 보고.
네.
자, 발을 일단 처음에 하시는 분들 어깨보다 더 넓게 와이드 스탠스를 잡습니다.
와이드 스텝.
그렇죠? 자, 더 넓게 한번 해볼까요?
요 정도요?
네. 그렇죠. 아예 더 넓게 쪽발로 한번 해봐요.
네. 쪽발, 쪽발나무를.
그렇죠.
아.
네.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 내려갈 겁니다. 자, 그대로 다운 내려가 볼게요. 스톱. 자, 이렇게 내려갈 건데 더 내려갈까요? 자, 이때 손에 힘을 푸세요.
네.
자, 어깨에다가 힘을 푸게 되면 약간 등이 무거울 수가 있어요. 괜찮습니다. 네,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그냥 진짜 다리 운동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대로 위로 올라올까요? 어? 자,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다운. 하나, 둘, 셋. 자, 내려왔을 때 무릎을 열고 계셔야 됩니다. 네, 안쪽에 있는 내전근이 늘어날 수 있도록 하고, 자, 그리고 대부분 배에다가 힘을 줄 줄 몰라요.
다시 up. 자, 보세요. 딱 세 가지만 신경 쓸게요. 자, 그대로 앉았을 때 다운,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내려오고, 어, 시작 지점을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네, 위에서 시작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 아래 시작 지점을 이렇게 잡는 게 더 좋습니다.
음.
팁이. 자, 이 상태에서 배에다가 호흡을 들이마실게요. 제가 손에다 배를 할 때가 배를 부풀려 보세요. 배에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있으면은 허리를 보호를 해줘요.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등, 허리, 힙 같이 일어나세요. Up. 네.
우와.
두피까지 같이, 머리도 같이 어, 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머리, 야, 머리가 시원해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하나, 둘, 셋.
아.
자, 힘 주이면서 머리 하늘 위로 up, 후, 스톱. 좋습니다. 자, 한번 열 개만 한번 내려가 볼까요? 다운. 하나, 둘, 셋. Up, 후. 하나, 하나, 둘, 셋. Up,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오케이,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사십 개가 남았어요, 여러분들. 절대 발 모양 바꾸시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심장이 빰프질하면서 혈류를 돌고 있는 겁니다.
와.
오케이, 자, 다시 일 번. 자, 이 번, 후. 자, 빠르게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왜 이렇게 더 짧아지죠? <laughs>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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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때쯤이면 잠이 막 오실 거예요. 어, 어, 진짜 못하겠어요. 너무 못하겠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약간 팁을 드리면은 폼롤러라든가 아니면 기둥 같은 거를 이거를 약간 잡고 하시면 되세요.
어.
어, 그렇죠.
노안이, 오.
어떻게 순간에 이 미션 오십 개를 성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다이어트든 간에 유지어트든 간에 무조건 우리가 더 빠르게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자, 내려가서 일 번 체크. 일 번, 이 번, 삼 초 전, 후. 빠르게 let's go. 하나, 둘, 셋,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자, 다시 일 번 체크. 저 짧게, 더 짧게. 어, 어. 하나, 빠르게 go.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톱. 다운. 여기서 아예 짧게, 짧게, 짧게. 하나, 그렇죠. 짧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꺾. 서 멈추기. Up. 하체는 이제 그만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디를 하냐? 바로 푸시업입니다.
푸시업!
자, 어? 푸시업을, 설마 푸시업도 오십 개인가? 맞아요. 오십 개입니다. 오십 개인데 이 푸시업이 늘려면은 알려드려야죠. Plan A, B, C. 우리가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엎드렸다고 생각하면 대부분 이제, 자, 피니시 자체가 보면은 이렇게 어깨 푸시업, 어깨 쪽으로 이렇게 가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여성분들, 절을 하는 분들 많고.
네.
제일 중요한 건 푸시업이 어깨 가슴, 흉근을 늘릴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딱 엎드렸을 때 보면 푸시업이 가슴 옆쪽에 팔뒤꿈치가 지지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laughs> 그렇죠.
쭉 팔을 폈을 때 네, 주먹 앞, 어, 가슴 앞에 주먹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가슴 수축이 되고 이렇게 가슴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팔이 이렇게 일자로 하는 거, 이것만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Plan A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Plan A.
네.
자, 먼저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자, 머리부터 등, 허리, 힙이 이렇게 일자선으로 빠질 수 있게 발을 먼저 잡아주시고요. 자, 일단 내려갈 건데, 자, 가슴이 바닥부터 내려간다고 생각해요. 배 먼저 내려간다고 생각하시면은 어, 벌써 허리의 코어가 풀려버려요. 자, 가슴부터 내려간다고 생각해볼까요? 다운. 그렇죠. 그대로 up. 그렇죠. 가슴부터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겁니다. 다시 다운. 내려갔을 때 등, 허리 같이 up. 후. 둘. 다시 down. Up. 셋. 보세요, 여러분들. 안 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가슴 먼저 바닥에 떨어지기. 다운. 하나, 둘, 셋. 내려가. 뿡. 어떻게 올라올 거냐? 등 먼저. 원래 한 번에 올라오는 게 아니야. 등 들고, 등 먼저 들어볼까요? 등. 그 다음에 스톱. 허리 들고, 엉덩이 들고, 그 다음 무릎을 들어야 돼. 이 순서를 기억하시면 돼요. 엉덩이 들고, 그 다음에 무릎 들고. 네? 무릎 드시라고요? <laughs> 자, 이 상태에서 가슴부터 다시 떨어집니다.
아, 이렇게요. 아, 아.
다시 다운. 하나, 둘, 셋, 꿍. 그리고 올라올 때 다시 등 들고, 허리 들고, 힙 들고, 무릎 들고. 한번 해볼게요. 순서대로.
네.
Up, 등, 허리, 힙, 무릎. 요렇게. 그래서 버티고 내려갈게요.
음.
한 번 더. 다운, 하나, 둘, 셋, 꿍. 요렇게 해서 열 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Plan B. 이제 무릎을 들지 말고 무릎을 대고 하는 겁니다. 다시 올라올게요. 무릎만 대고, 등 들고, 허리 들고, 엉덩이 들고, 스톱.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푸시업을 진행하는 건데, 가슴 먼저 똑같이 떨어진다 생각하세요. 다운. 내려갔다가 up. 어, 그쵸. 이제부터 버닝이에요. 이제 빠르게 해야 됩니다. 내려갈 때 일 번, 다시 다운. 일 번, 올라왔을 때 이 번, up. 자, 이렇게 빠르게 한번 열 개만 진행해 볼게요.
네.
하나, 둘, 그렇죠. 셋, 넷, 어, 잘해.
어휴.
다섯, 여덟, 진짜 푸시업 한 개도 못 해요. 오케이.
어휴.
자, 플랭크는 진짜 이제 안 올라가실 때 하는 거예요. 다시 완전 엎드려 봅시다. 예. 힘들니까 들지도 못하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벌써 우리가 처음에 무브먼트 정석으로 하기 때문에 어깨 가슴이 많이 열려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 어떻게 하냐? 등부터 팔을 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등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등 한번 살짝 들었다 내려볼까요? 일 번, 이 번 바로. 네. 하시다가 등을 들었는데 허리가 너무 아픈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분들은 허리가 아프지 않을 그 가동 범위를 정해주면 돼요. 살짝 올라왔다 내려오면 됩니다. 바로 살짝 올라왔다가 내려오면 됩니다. 네. 자, 플랜 C입니다. 이걸로 해서 개수를 이제 나머지 개수를 채우는 거예요. 오십 개까지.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이제 무릎 대봐. 호흡하고 호흡하고. 자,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 스물. 이제 완전 엎드려. Let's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딱 잡고 붙이지 않고 흔들고 잡고. 여덟, 아홉, 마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오케이. 예. 자, 이제 마지막 뭐냐? 어, 이제 바로 플랭크입니다. 어깨랑 팔 뒤꿈치를 먼저 일자로 일단은 지지를 하셔야 돼요. 예, 일자 아니네요. 아, 방금 전에 잘했어요. 자, 일자를 맞춰놓고요.
아, 이거는요? 예.
어, 턱을 살짝만 당겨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먼저 그냥 한번 일어나 볼게요. 등, 허리, 힙, 일자. 자, 이 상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이제 플랭크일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 근육들을 좀 많이 써볼 건데, 자, 첫 번째, 허벅지 안쪽 종아리를 꽉 붙여요. 어, 꽉 붙이면 제가 벌릴 거예요. 모세이적 일어나라 안 일어나라.
절대 안 되지.
일단 일어나. 예.
절대 안 되지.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의 근육을 또 쓰는 겁니다. 허벅지 다리를 더 많이 쓰는 거죠. 발열을 시키는 겁니다. 끝까지 힘을 풀지 않고 힘을 주고, 그다음 두 번째 팁, 괄약근을 꽉 조여라. 꽉 조이세요. 네, 괄약근을 꽉 조이고, 꽉 조이세요. 제가 똥집을 하는데 엉덩이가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잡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는 살짝 허리를 들어갈 때 골반 아래로 말아보세요. 골반을 말아보세요. 그럼 아랫배를 꽉 누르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래서 딱 이 세 가지. 자, 꽉 잡아보세요. 다리 붙이기, 괄약근 조이기, 그리고 골반 말아서 아랫배 잡기. 자, 이렇게 해서 버티는 겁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힘들어. 다시 엎드렸다가 하고 다시, 다시 일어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내려왔다가 하고 다시 일어나. 업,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끝. 자!
차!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브릿지, 스쿼트, 푸시업, 플랭크까지 총 삼 세트로 해서 목표를 두고 총 이제 오십 개 해가지고 이제 개수는 이제 뭐 삼백 개까지 가는 건데 이 운동만 딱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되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복근 운동이라든가 뭐 가슴 운동이라든가 다리 운동 같은 걸 추가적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식단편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식단 자, 이제 식단편입니다. 식단편 같은 경우는 좀 진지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돼요. 운동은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에 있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작아요. 어, 그럼 뭐냐? 식단이 정말 중요합니다.
아, 인정, 인정.
어, 그죠?
진짜 인정이에요.
네. 처음에 이 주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엄청나게 이제 많이 먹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주 동안은 무탄 고지로 가셔야 됩니다.
이 주만 버티면 거의 그냥 솔직히 다이어트 반은 한 거죠.
그렇죠?
네.
네, 이 주만 성공하시면은 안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저리 가라 탄수화물!
지금 먹고 있는 거에서 탄수화물을 네, 쭉 줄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팁 같은 경우에는 이 나트륨을 빼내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물을 많이 마셔라.
물을 거의 하마만치 마셔야 돼요. 하마만치.
그렇죠?
예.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어, 물만 마셔도 잘 빠져요. 물을 어떻게 먹느냐? 기본적으로 하루 이 리터를 어, 생각을 하고 마셔야 돼요. 언제 먹느냐? 아침과 점심 중간, 그리고 점심과 저녁 중간.
그렇죠. 중간중간.
그렇죠? 명주 같은 내가 어디 했지? 아침, 점심에 몇 리터 먹어야 되지?
네. 저희 거, 그냥 총 하루로 쳤을 때 한 사 리터?
음. 그쵸. 예, 엄청나게 처음에 많이 마셨습니다.
맞죠?
물 많이 먹으면 심장이 안 좋지 않아요? 네.
<laughs>
근데요, 여러분들, 비만이 더 안 좋아요. 예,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 세 번째 팁 같은 경우는 몸 안에 있는 나트륨을 어떻게 지금 물로 배출하는 것도 있는데 내가 지금 먹고 있는 물에서 더 많이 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정답!
뭐죠?
칼륨!
야, 좋아요. 자, 이 칼륨이 이제 몸 안에 체내에 들어가게 되면은 예, 몸 안에 있는 나트륨을 공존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나트륨이 어떻게 보면 비율을 맞추려고 나트륨을 더 빨리 밀어냅니다. 이게 다이어트의 세 번째 팁입니다, 여러분들. 이것만 습관만 잡아도 얼굴 붓기는 무조건 일, 이 주 안에 다 빠집니다, 여러분들. 시금치, 어, 팽이버섯, 예, 또 이제 종류가 또 있는데 인터넷 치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쵸?
초록색 음식.
그런 것들을 이제 어, 반찬으로 같이 곁들여서 식단에 넣어주시는 걸 무조건 예, 추천합니다. 만약에 못 챙겨 먹는다, 내가 밖에 활동을 많이 한다, 뭐 인터넷에다가 검색을 하신 다음에 예, 포타슘, 예, 칼륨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뭐 해외 구매도 있고 단일 배송도 있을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단일 성분으로만, 예, 이게 포타슘이 뭐 마그네슘 이거 하나 들어가면 가격대가 비싸져요.
네, 맞아요.
<laughs> 예, 여러분들 이제 어, 돈 아끼셔야 되니까는 예, 칼륨, 포타슘 만 얼마 할 겁니다.
<laughs>
예, 네 번째 팁.
네.
자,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운동을 공복에 운동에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이제 힘이 없어요. 아침 같은 경우는.
맞아요.
네.
말 그대로 우리가 무탄고지를 하면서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는 과정인데 이때 좀 더 집중하고 도움이 될 수 있게 카페인을 넣는 겁니다. 스포츠 음료에서 몬스터라든가 미스터 빡포션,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홍보대사로 있는 아르기닌 맥스.
네.
네, 카페인을 넣게 되면 몸 안에 심장이 펌프질을 해요.
네.
네, 말 그대로, 네.
하부.
그래서 내가 운동을 했을 때 더 많이 집중과 각성을 시켜주세요. 네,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카페인이 들어가면 이뇨를 합니다. 네, 배출을 합니다.
네, 맞아, 맞아.
그만큼 다이어트에 우리가 지금 수분을 많이 넣고 있기 때문에 카페인도 극대화로 우리가 다이어트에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카페인을 넣어라. 자, 이렇게 해서 이 주 동안 완성을 시켰습니다. 여러분들 얼굴은 벌써 홀쭉해 있을 거고요. 체중도 어느 정도 많이 빠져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회복이 더디다 보니까 탄수화물이 안 들어가서 회복이 더디다 보니까 몸이 많이 피로하실 거예요.
아, 졸려요, 졸려.
네. 자, 어떻게 했냐? 이 주 후에는 이제 탄수화물을 넣을 겁니다.
야!
언제 넣느냐? 운동 후에 탄수화물을 넣는다. 이제 아침에 공복 운동을 하고 나서 탄수화물을 넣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이제 뭐 현미밥, 그 다음에 내가 더 빨리 빼고 싶다. 칼륨이 조금 더 들어있는 이제 고구마. 어, 근데 고구마 같은 경우는 이제 당이 들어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당이 좀 들어가면 좀 버티기 좀 좋을 수도 있어요. 더 빨리 빼고 싶다. 그러면은 바나나라든가 단호박으로 가셔야 됩니다. 딱 여기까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한 가지. 짜자잔!
맥스컷!
엑스컷 같은 경우는 어, 아이고, 아이고 먹었네 이거. <laughs> 지금도 지금 항상 챙겨 먹고 있어가지고.
<laughs> 다 먹었던 것들에 가져.
예. 자, 뭐 요렇게 이제 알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제 편하게 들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정말, 어, 뭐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예, 그죠? 뭐 제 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어, 뭐 이제 푸드인터플라든가 다양한 인플루언서한테 무조건, 예, 식단에 넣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 강력하죠. 이거 이에스짐 다니는 저희 헬창분들 다, 이거 다 이거 먹잖아요.
가수 어, 비가 이제 광고를 하면서도 이제 더 많이 이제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예, 이제 헬스헬퍼 제품인데, 자, 여러분들 이게 아주 정말 강력한 커팅제입니다.
예.
어제 먹은 탄수화물이 지방이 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어제 먹은 삼겹살이 아니라 고구마가 지방이 될 수 있다고. 아까 얘기했지? 고구마는 당이 들어있습니다.
그쵸?
근데 얘가 탄손실을 도와주는 녀석이니까 식단하면서도 챙겨 먹으면 분명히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지. 자, 이 맥스컷 안에는 이 흰 강낭콩 추출물이라는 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하는 걸 막아주는 거지. 이게 뭐 타사 제품들보다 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는 정말 이제 강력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게 주의해야 될 점은 어, 이 안에 카페인이 소량이 좀 들어있어요. 어, 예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커피, 어, 카페인에. 아침, 점심에 좀 드셔주시고요. 어, 뭐 예민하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뭐 저녁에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치팅 데이 때 무조건 필수로 먹습니다. 딱 먹은 순간 저는 이제 인바디로 내 몸을 일단 실험을 합니다. 예, 먹은 거와 안 먹은 거 차이. 어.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원래 했던 그런 그런 패턴이나 먹는 거에 있어가지고 맥스컷만 이제 추가를 했었는데, 인바디 같은 경우 어, 평소 늘어야 할 체지방보다는 어, 그만큼 유지가 되고 그만큼 빠져 있었다는 거지. 맥스컷 필수로 이렇게 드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영상에 없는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댓글을 달아드릴 테니까요. 어, 많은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음, 알람 설정까지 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 알람 설정 설정. <laughs>
꼭 에, 재밌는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건강하게 살길 바라겠습니다.
조잘통 만세!
오늘도
율리예스 예!
Nails done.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